빌 게이츠의 Traf-O-Data 프로젝트 무산에서 microso프트 창업으로 세계 1위 부호 등극이라는 주제로 실패담과 성공담을 균형 있게 다루면서 몰랐던 일화와 감동 포인트를 담았습니다. 오늘날 전 세계 컴퓨터 운영체제의 표준을 바꾼 마이크로소프트의 창업자 빌 게이츠. 하지만 그 시작은 순탄치 않았습니다. Trafo-Data라는 프로젝트가 실패로 끝났기 때문이었죠. 이 실패를 어떻게 발판 삼아 세계 1위 부호가 되었는지 함께 살펴봅시다. 고등학생 빌 게이츠와 폴 앨런은 교통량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처리하는 프로그램을 개발해 Trafo-Data라는 회사를 차렸습니다. 지역 교통국에 데이터를 분석 제공하려는 야심찬 아이디어였지만 프로젝트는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무산되고 말죠. 실제로 Trafo-Data 기계가 데모 때 완전히 작동하지 않아 관공서 관계자 앞에서 곤욕을 치른 일화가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 게이츠와 폴 앨런은 이 과정을 통해 프로그래밍 하드웨어 지식을 대폭 향상시켰다고 회고했습니다. 초기 사업은 아이디어의 한계와 관공서의 낮은 이해도, 기술 미흡, 재정적 기술적 문제로 서비스를 제대로 제공하지 못하고 무산됐습니다. Trafo-Data가 처참히 무너졌을 때 주변 사람들은 어린애들이 무슨 사업이냐며 비웃었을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빌 게이츠와 폴 앨런은 이 실패 경험을 바탕으로 코드를 다루는 능력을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. 1975년 잡지 파퓨얼러 일렉트라닉스에 소개된 MITS사의 알트에이아이아 8800 베이직 인터프리터 계약하며 정식으로 마이크로소프트를 창립했습니다. 본인들이 만든 소프트웨어가 무단 복제되는 상황을 겪으면서 소프트웨어 저작권에 대한 문제 제기도 시작했죠. MS-DOS, 윈도우즈 운영체제로 세계 컴퓨팅 시장을 장악하며 31세에 억만장자 타이틀 달성 이후 오랜 기간 세계 1위 부호 기록했습니다. MS-DOS licensing 성공 이후 윈도우 탄생으로 대중적 컴퓨팅 환경이 폭발적으로 확산되면서 빌 게이츠는 젊은 나이에 상상을 초월하는 부를 일구게 됩니다. 그러나 그는 이후에도 기술 개발과 자선 사업 빌 앤 멀린더 게이츠 자선재단에 집중하며 컴퓨터를 통한 인류 발전에 관심을 쏟았죠. 어린 나이에 실패를 맛보고도 바로 재도전, 글로벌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었던 점과 단순 부자에서 끝나지 않고 더 나은 세상을 향한 노력이 빛났습니다. 엄청난 부를 쌓은 뒤에도 자선 사업과 전염병 예방 교육 지원 등을 지속적으로 해오며 사회적 책임을 실천하고 있습니다. 처음 시도한 프로젝트가 제대로 작동조차 못하고 무너졌지만 그 실패가 없었다면 지금의 마이크로소프트도 없었을 겁니다. 빌 게이츠가 전 세계를 연결하고 부를 일군 밑바탕에는 Traf-O-Data가 남긴 값진 경험이 자리 잡고 있었죠. 혹시 지금 막 첫 실패를 겪으셨나요? 그 실패가 바로 다음 단계로 가는 열쇠가 될지도 모릅니다.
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어떤 첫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신가요? 혹은 기억에 남는 실패담이 있으신가요?